직접 수확한 채소로 만드는 귀촌 밥상.
아, 이걸 또.
근데 살짝 허전하죠.
근데 성인 남녀가 이 칼로리로 버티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닭을 가져왔으니까 그걸 우리 닭볶음탕 해먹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그래서 아까 깻잎을 딴 거거든요.
닭볶음 좋네.
소박하지만 나름 귀촌이랑 너무 어울리는 밥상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희가 직접 캐가지고 배추전에 닭볶음탕에 이렇게 준비를 해줘야지 제대로 된 귀촌 생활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닭이, 아우, 엄청 싱싱한데, 이거? 와, 이거 봐, 싱싱하잖아요.
냄새로 그걸 알 수 있어요?
와, 이렇게 훌륭한 이 닭이.
진짜요?
손에 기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맛있어진다고.
아, 그래요?
손에 대놓고 이렇게 기를 딱. 아, 좀 충분히 기가 침투가 된 것 같아.
네. 그냥 유튜브 보고 만드는 게 어때요?
아니, 내가
레스토랑 했잖아.
아, 그래요?
그렇지.
예.
아, 레스토랑 했는데 왜 이렇게 우물쭈물 하시지?
좋아, 일단은 내 마음대로 하겠어. 마늘이 들어가면 고소한 맛이 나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마늘을 잘 하고, 아, 간장. 소금을 조금만 넣는. 그 다음에 고운 것이.
근데 닭볶음탕에 이렇게 양념을 하고 넣어야 되는 거구나. 그냥 바로 여기 저기 국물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볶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일단 이게 같이 그냥 삶아보면 돼.
응. 아까 건축조 하고 레스토랑하고 또 어떤 일 하셨어요?
뭐야. 그래서 봐. 노래방도 해보고,
노래방이요? 오, 그다음.
뭐 술집 같은 것 좀 해보고, 그것도 우유 배달도 하고,
네. 응.
저 섬에 가서 벌도 좀 키워보고, 이것저것 뭐 공단에서 뭐 잡일 좀 하고,
네. 몇 살 때부터 이렇게 사회 생활을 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닥치는 대로 군대를 이제 갔다 와서 아버지께서 병이 들어가지고 좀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집안에 그 뭐냐면 좀 내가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단 게.
응. 아, 그러니까 일찍 철든 거네요.
어려운 가정 형편에 남들보다 빨리 직업 전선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던 용범 씨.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
뭐 가족들을 보니까 뭐 쌀을 살 수 있는 돈이 없다? 아, 이거 라면을 사야 되는데 라면 살 돈도 없다. 월세를 내는데 월세를 낼 수 있는 돈이 없다는 거죠. 해서 단돈 얼마라도 벌어가지고 내가 갖다 줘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그 고통을 다 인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위대한 것 같아요. 아, 좋아, 좋아. 자, 아, 됐어. 아, 좋아. 아, 됐어, 됐어.
아, 와우.
오우. 자, 아, 됐어. 아, 좋아. 아, 됐어, 됐어.
아, 와우.
오우. 야, 자.
야, 이거는 비주얼 미쳤다.
이제 이게 맞아. 자, 대박.
그죠?
이때 뭐다? 고추장이 들어가야 된다. 맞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추장. 와, 미쳤다, 이건.
야, 이거, 야, 아, 세상에서 가장, 야, 이거 비주얼 봐라.
이야, 이건 맛없을 수가 없다, 진짜.
야,
용범 씨의 특별 레시피로 만든 솥뚜껑 닭볶음탕.
야, 아, 내가 이거, 맨날 집중이만 하다가 이거 음식을, 아, 이거 뭔 일이야, 이거.
네, 먹어봐야겠어.
아, 이거 산 찍어, 산 찍어, 이거.
오라버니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응. 대박이다.
그 맛은 어떨까요?
맛있는데요?
히히. 솥뚜껑 닭도리탕.
잘 됐네. 때깔 좋네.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비주얼. 아, 먹고 싶다.
오라버니 이거 그냥 지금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응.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아마.
응. 와!
이번엔 병주 오라버니가 솜씨를 발휘하는데요.
대박이다. <laughs> 아, 병주야, 예술을 하는데?
배추전 근데 얘기만 들었지 한 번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제대로 못 드실 것 같아요. 제대로 안 됐으니까. 아니, 집에서는 엄청 쉽게 잘 하시던데.
아, 근데 생긴 거는 비주얼은 괜찮아 보이는데?
가을 배추로 만들어 별다른 양념 없이도 맛깔나는 배추전 완성입니다.
자, 아, 이거 진짜 찐 가마솥밥이다.
여기에 솥밥까지 더하니 완벽한 귀촌 밥상이네요.
엄청 잘 됐어요.
전달.
감사합니다. 야, 우리가 만든 거 맞아, 이거? 야, 먹음직스럽다, 진짜. <laughs>
지금까지 이런 밥상은 없었다. 귀촌했기에 마주할 수 있는 만찬. 푸짐한 솥뚜껑 닭볶음탕부터 슴슴하면서도 달큼한 맛이 일품인 배추전. 그리고 고봉밥까지 대령이요.
야, 이거 우리가 직접 수확한 거.
맞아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나 지금 말이 안 나온다.
형님 20년 만에 솜씨를 또 한번 먹어봐야죠.
네, 열심히 솜씨 한번. 와, 냄새 미쳤다.
용범 오라버니 손맛이 담긴 닭볶음탕부터 먹어보자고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대박이야. 야, 이 세상 이런 맛이. 야, 이거 내가 한 거야?
형님 오늘 유일하게 잘했네.
가끔 이런 또.
얻어 걸렸네.
<laughs> 와, 얻은 거야, 이거.
양념이 그래 짧게 짧게 끓였는데 저기 솥에다 해서 그런지 잘
화력이 좋으니까.
아, 이게
그 양념 배어가지고.
정말 맛있네, 이거.
솥뚜껑의 조리에 그 맛이 더 깊습니다.
팍팍 드세요. 자, 이것도 먹어보자.
깨딱 찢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찢어야 돼요?
아, 이거.
와.
어때? 어때?
대구에서 어머니가 해주는 맛 그대로 똑같아요.
와, 이거 진짜.
비주얼은 틀린데.
Come on.
Come on, let's go. 이게 딱 좋아 지금.
야, 이거 진짜. 와, 이거 대박이야. 야, 이거 신기하다, 진짜. 자연에서 가장 싱싱한 걸 따가지고 했기 때문에 맛도 좀 남달리 좀 다른 것 같아. 아, 병주야.
처음 해본 건데?
나 체인 좀 내야겠다.
체인지 좀 내야 돼?
어머니가 널 잘 가르쳤구나. <laughs>
배추전 하나로? 배추전 하나로?
대박이야, 이제 이거.
바쁘게 일하는 도시에선 밥상을 즐기기보단 겨우 끼니를 때우기만 했던 용범 씨와 병주 씨. 직접 수확하고 요리해 만든 밥상이라 그 행복이 더 큽니다.